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오늘의 찬송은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삼백팔십이 장 너 근심 걱정 말아라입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쓸 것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사십 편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시편 백사십 편 일 절에서 십삼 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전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이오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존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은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셀라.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게, 허락하지 마시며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셀라. 나를 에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에 그들의 입술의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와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이 따라서 패망하게 하리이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아멘. 네. 새벽마다 이렇게 반주로 섬겨주시고 영상으로 섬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영상 저게 약간 문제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마음을 졸였는데 다행히 아, 지금은 정상 이렇게 송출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어, 본문 시편 백사십 편은 다윗의 이제 모음집이라고 해서 백삼십팔 편부터 백사십오 편을 이렇게 이제 부릅니다. 그 중에 세 번째 노래이고, 어, 억울하게 모함을 당한 사람이 어, 의로운 심판자이신 하나님께서 자기 형편을, 하나님께 이제 자기 형편을 아뢰며 어, 도움을 청하는 그런 노래입니다. 아, 그렇기에 많은 학자들은 아, 이 시를 개인 탄식시로 어, 분류하기도 합니다. 아, 시편 기자가 악인에게 이렇게 위협을 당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보호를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본문을 가지고 어, 저는 기도하면서 어, 사울 왕의 악행과 그때 다윗이 어떤 그런 태도로 대응을 했는지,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했는지 그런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울은 다우, 다윗 왕의 그 왕이었었지요. 그리고 한때는 스승이었고 또 아버지처럼 잘 대해주기도 하고, 자기 딸을 또 딸과 결혼시키며 사위까지도 삼았었지요. 그런데 그가 다윗에게는 참 가장 위협적인 그런 적으로 둔갑을 합니다.
아, 우리가 이렇게 인생을 살다 보면 때로는 어, 상처를 받기도 하는데, 상처를 받을 때 보면 대부분 시작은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로부터의 관계 속에서 아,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오늘 그 사울과 아, 다윗의 관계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에서도 큰 상처를 그 받게 되는 경우가 이렇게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니고 아주 가까이 우리 곁에 있는 그런 사람 속에서 이렇게 많이 생긴다는 것이죠. 아, 다윗 역시 가장 그 위험했던 적은 블레셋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사울 왕이었던 것입니다. 아, 사울의 이런 시기와 질투, 그리고 또 죽이려고 하는 추격, 거짓 모함까지 이렇게 해서 인간적으로 모든 것을 어, 잃을 수밖에 없는 그런 또 처지까지 갔습니다. 아, 시편 백사십 편 오늘 본문은 바로 그런 상황에서 드린 다윗의 아주 절박한 그런 기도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 이 세, 오늘 본문을 세 개의 큰 제목으로 한번 이렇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큰 위기에서도 어, 기도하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관점이고, 두 번째는 죽음의 위기 앞에서도 구원의 확신을 갖게 하시는 하나님이고, 세 번째는 공의를 기다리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라는 관점에서 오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큰 위기에서도 기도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를 악한 자에게서 건지시며, 이렇게 이제 소제목을 붙일 수 있는데, 일 절에 보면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사 절에 보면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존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이렇게 아주 간절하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무엘상 십팔 장에서 이십삼 장을 이렇게 보면 다윗은 사울 왕을 아주 충성스럽게 섬겼습니다. 근데 사울은 오히려 다윗 왕을 이렇게 죽이려고 합니다. 다윗이 그렇게 무섭던 골리앗을 무찌르고 승리를 거두고 돌아왔을 때 백성들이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다 라고 이렇게 노래를 하죠. 그때 사울은 정말로 시기에 아주 그냥 절정을 가진 그런 마음을 가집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장면이 사무엘상 십팔 장에 나오는데, 사울이 그날로부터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그리고 시기가 아주 극에 달하니까 살해 시도를 계속합니다.
어, 십일 절에 보면 사무엘상 십팔 장 십일 절에 보면 사울이 단창을 던져가지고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데 다윗이 하나님이 보호하셔가지고 이렇게 다행히 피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더 내려오면 뭐 십칠 장이나 이십오 절, 어, 십칠 절이나 이십오 절까지 내려오면 다윗을 죽이려고 해서 아주 계략까지 세우는 그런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 블레셋과의 전쟁에 블레셋 군을 이용해서 죽이게 합니다. 십칠 절 말씀을 읽어보면 이는 내 손을 그에게 대지 않고, 여기서 내 손이라는 건 사울 자신이죠. 그 다윗에게 대지 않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을 그에게 대게 하리, 하리라. 이렇게 이제 블레셋 사람 손을 통해서 사울을 죽이겠다는 거죠. 그리고 이십오 절을 보면 이는 사울의 생각에 다윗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죽게 하리라 함이라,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것도 부족해서 못 죽이니까 이제 또 그 다윗을 죽이려고 군대를 동원해 가지고 또 추격해서 나가고 또 거짓 소문도 퍼뜨리고 반역자 또 몰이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울 주변 신하들을 이용해서 다윗을 반역죄로 몰아가는 게 또 이십이 장에 나오는데, 거기도 팔 절을 보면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내 아들이 이새의 아들과 맹약하였으되 내게 고발하는 자는 자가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하여 슬퍼하거나 내 아들이 내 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하는 것을 내게 알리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하니, 이렇게 사울이 또 이렇게 모함까지 하고 정말로 힘겨운 상황을 몰고 갑니다. 아, 다윗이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오 절에서 말한 그 독사의 독과 같은 혀 또는 함정과 올무 뭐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이것은 사울의 그 의도와 주변 사람들의 조작된 말들을 이야기하면서 일, 사 절에서 이야기한 그런 간절한 기도로 또 보여집니다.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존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참 굉장히 극박한 상황입니다. 아, 우리들이 이제 현대를 살아가면서 우리 삶에 적용을 해보면 이것이 때로는 우리들이 선하게 행동을 해도 또 오해를 받기도 하고 정죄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이 우리를 해하려고 할 때는 또 우리는 가장 그 깊은 마음의 상처를 입게 됩니다. 이때 우리들이 주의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다윗처럼 그 상처를 사람에게 가져가지 말고 하나님께 가져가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다윗의 간절한 기도였으며 우리들에게 주는 커다란 교훈이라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죽음 위기 앞에서도 구원을 확신하게 하는 그런 하나님인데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오니 하는 그런 소제목을 볼 수 있는데, 육 절에 보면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칠 절 보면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주셨나이다. 아, 다시 사울 얘기로 돌아와서 보면 사울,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참 부단히 노력을 합니다. 그 염해 옆에 엔게디 그 요새가 있는데 거기까지 쫓아가고 또 아둘람 굴레도 쫓아가고 또 십광야까지 가서 오랜 동안 이렇게 다윗을 추격하면서 죽이려고 합니다. 아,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사무엘상 그 이십 주로 삼 장에 이런 부분이 많이 나오는데 그 십광야 또 엔게디 요새 이런 데서 이제 죽이려고 하고 이십사 장에도 일부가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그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육 절과 칠 절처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주셨나이다, 이런 식으로 고백을 하는 거죠. 어, 실제로 우리도 잘 아는 것처럼 그 사울이 아둘람 굴에 들어왔을 때 다윗은 그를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맞이하지만 사실 살려줍니다. 이게 이제 사무엘상 이십사 장에 나오는데 왜 그러면 살려줬을까요? 다윗은 사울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어, 사무엘상 이십사 장 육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은 옳지 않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즉 다윗은 자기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때를 믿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내 인생의 승패는 사울이 아니라 하나님이 결정하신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아, 우리 삶 속에도 사울과 같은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예를 들면 뭐 나를 시기하는 사람, 나를 또 의도적으로 어렵게 만드는 사람, 오해를 사게끔 때로는 조작을 하고 또 악담을 하고 저주를 하기도 하고 비난의 말을 마구 쏟아대는 독사의 그 독처럼 치명적인 상처를 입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이때 사울과 같은 사람이 내 주위에 있다면 우리는 보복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방식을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래서 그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의 방패라고 이렇게 고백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육 절에서 팔 절 그렇게 고백한 거죠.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 주셨나이다. 아, 상대의 칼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어서 이렇게 구원의 확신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또 살펴보고 싶은 부분은 공의를 기다리게 하시는 하나님으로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특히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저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십삼 절 보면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아, 다, 다윗은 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사실 두 번이 있었습니다. 근데 두 번 다 하나님의 손에 맡기면서 살려줍니다. 어, 사무엘상 이십육 장을 보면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갚으시리니 이런 표현이 나오고, 오늘 본문에도 악인들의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소서, 이 구절이죠. 그리고 십이 절 주께서 곤핍한 자를, 곤핍한 자의 사정을 변호하시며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아, 다윗은 공의의 때를 또 앞당기려 하지 않았습니다. 아, 그는 자신이 사울, 사울 위에 군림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울과 아, 자신 위에 주권을 가지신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결국 사울은 다윗의 손에 죽은 게 아니고 블레셋 전쟁에서 이제 죽게 되지요. 사무엘상 삼십일 장에 쭉 나옵니다. 아, 다윗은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그리고 왕으로 세워지는 게 이제 사무엘하 오 장에 등장을 합니다. 아, 그래서 악인은 스스로 무너지고 오늘 십삼 절 말씀처럼 의인은 하나님의 얼굴을 뵙게 된다라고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울은 분명히 사울보다 강해질 기회가 있었고 또 사울을 주-, 죽일 그런 기회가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지금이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고 그 당시 얘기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끝까지 사울의 생명을 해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울의 몰락을 자기 손이 아닌 하나님의 손에 맡겼습니다. 그리고 실제 사울은 다윗이 아닌 이렇게 이제 블레셋 전쟁 속에서 이제 죽게 되는 것이고, 다윗은 하나님의 때에 이제 왕이 결국 되는 것이지요.
아, 이거를 몇 마디로 키워드를 이렇게 줄여보면 다윗은 하나님의 공의를 믿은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악인의 길을 스스로 무너지게 한다는 것이고, 의인의 길은 비록 더디지만 반드시 세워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 주변에 사울 때문에 힘들지는 않으십니까? 않으십니까? 지금 그런 억울한 상황에, 그런 상황에 처해 있지는 않습니까? 누군가의 거짓과 음모 때문에 잠 못 이루는 밤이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다윗처럼 하나님이 개입하실 때까지 기다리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더딜 수는 있지만 절대 틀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손으로 해결하기, 해결하려기보다는 하나님의 손에 온전히 맡겨야 합니다. 하나님의 손은 완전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다윗의 이야기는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일하실 때까지 기다려라. 하나님이 이루시는 공의는 절대 늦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 다윗의 삶을 아, 우리 이렇게 삶에 몇 가지 이렇게 적용하면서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픔과 상처를 하나님께 가져가서 기도하라는 것이고, 다윗은 사울, 즉 사람과 이렇게 싸우지 않고 하나님께 맡겼지요. 그리고 기도를 했습니다. 두 번째는 칼날보다 하나님의 보호를 믿어라 합니다. 다윗은 뭐 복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주의 나라가, 주가 나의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고백하면서 말이죠. 또 세 번째는 하나님의 시간은 늦는 것처럼 보이지만 가장 정확하다는 것입니다. 사울을 넘어뜨리는 것은 다윗이 아니라 하나님이었다는 것입니다. 내 인생에도 사울과 같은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을 넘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다윗처럼 기도하고 신뢰하고 기다리면서 하나님께 맡겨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악인의 길을 이렇게 막고 의인의 길을 세우시기 때문입니다. 아, 오늘 시인은 하나님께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라고 기도 이렇게 하는데, 아, 성도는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절박한 심정으로 이렇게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으로 시인이 무수한 위협과 위험 속에서도 이렇게 그런 위험에서 터득한 것처럼 우리도 날마다 악과 시험에 대해서 하나님의 보호와 안위를 구하고 사모해야 하겠습니다. 악인의 손과 시험에 빠지지 않기 위해 우리는 항상 힘써 기도해야 하고, 강한 것 같고 아무 도움 없이 혼자 힘으로 살 수 있을 것 같기도 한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고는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을 만날지 알 수가 없습니다. 더욱이 우리의 힘만으로는 제약의 세력, 즉 사탄의 세력에 대항할 힘조차 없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기도해야 합니다. 아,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 특히 자녀들을 위해서 더 기도해야 합니다. 자신의 약점을 정직하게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이 있어야 살 수 있다고 믿는 자가 진정한 성도라고 하겠습니다. 상처보다 주님의 손길이 더 크심을 믿어야 합니다. 주여, 사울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윗의 기도를 통해 우리의 마음을 다시 주 앞에 드립니다. 억울함과 상처 가운데서도 사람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했던 다윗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마음을 올려드립니다. 주여, 우리 인생의 사울보다 더 크신 그리고 더 의로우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상처보다 주님의 손길이 더 크심을 믿게 하시고 보복보다 기도를, 조급함보다 기다림을 선택하게 하소서. 악인의 말과 함정 속에서도 우리를 지키시는 주님의 보호를 붙들게 하시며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질 완전한 공의를 신뢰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우리 마음의 아픔과 염려를 주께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판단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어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새벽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충분히 각자의 기도를 하신 후에 귀가하시면 되겠습니다.